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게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LPG i LTZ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올란도 LPG i LTZ 프리미엄 2012년식 2012년 3월 LPG 오토 회색에 15만 8천 킬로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고요. 다. 후측면 전면 부고요 뒷면 운전석 시운 운전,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호석 내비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채널 룸미라 하이패스 다 나와 있고요. 키로도 158,000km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오토 차량 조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 바와 받죠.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접이식, 루멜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채널 예, 7인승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LPGi, LTZ 프리미엄 7인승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1인신 조구에 스마트키 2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수입차 싸게다 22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명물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sweetcha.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LPGI l t Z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는 158,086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님이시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올란도 LPGI, LTZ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란도 5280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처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처 싸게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올란도 LPGI ATZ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